글씨에 엄청 공들였어요. <laughs>
아니, 아니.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원래 오늘 아침에도 다른 일정을 좀 가려고 했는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완전 꿀잠 자느라고 늦잠을 잤어요. 일어나자마자 아, 여기 숙박을 하루 더 해야겠다, 좀 연장을 해야겠다 해가지고 프론트에 전화로 연락을 했거든요. 그러면 대신료를 같이 내야 된대요. 어플로 이제 검색을 하니까 프론트에서 말씀해주신 것보다 조금 더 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플로 결제를 했는데 말도 안 했는데 전화를 막 끊어버리는 거예요. 아, 좀 속상했는데 괜찮아요. 근데 엄청 저렴하게 했어요. 가성비 완전 터짐. 숙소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 정도는 불친절하다고 느끼지 않습니다. 숙소가 친절하기 때문에. 오늘은 관광 스팟들 그런데 좀 다녀보고 이것저것 체험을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그럼 함께 나가보실까요? <laughs> 고고! 안녕 여러분, 저는 지금 청라언덕에 와 있습니다. 여기에요. 청라언덕.
벌써 언덕이네.
청라언덕에 오길 왔는데 여기가 그렇지, 이런 게 있어야지. 미디어 스카이 청라. 여기가 3.1 만세운동길입니다. 아, 눈부셔. 전시가 이렇게 돼 있네. 여기 막 많은 내용들이 걸려있는데 앞에서 촬영하려고 기다리는 것 같아가지고 빨리 그냥 가려고요. <laughs> 민망? 3.1 만세운동에 참여하기 위해 비밀리에 청라 언덕을 넘어 여기를 이렇게 지나서 몰래 만세운동을 하러 가는 길이었어요. 세상에.
세상에.
여기 3.1절에 완전 터졌겠다. 미어 터졌겠다 진짜. 그지?
어,
3.1절 때 완전 북적였을 듯? 오, 이렇게 귀여운 바람개비 태극기들이 예쁘다.
그런가요?
정말 외국에 온 것 같아요.
우와.
현 있지. 만세. 아, 여기 전부 다 만세운동길이야.
음,
블레어 주택.
챔니스 주택입니다.
아, 챔니스 주택. <laughs> 여기가 블레어 주택?
챔니스. <laughs>
챔니스. 방금 바꿔서 말한다고 생각했는데 한 번 바꾸고 또 바꿨노. 아, 이렇게 앞에 있네. 이게 살았던 사람의 이름을 따서 주택 이름을 졌대요. 선교사 챔니스. 와, 1910년에 지었으면 진짜 신기했겠다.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닫아있군요. 닫혀있군요. 여기 지하실도 있네. 이때도 반지층이 존재했네요. 오, 1899. 신기하다. 이게 일산화탄소에 중독된 그런 사람들을 치료하기 위해서 여기 안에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치료를 하는 거래. 너무 무섭지?
여기 통 안에 들어가서?
무섭지?
어.
아, 이거는 현관이구나.
어.
웬일이야. 이게 현관이래요, 여러분.
현관 부분만 이곳으로 이전하게 돼.
헐, 대박. 그러면 나머지는 어디에 있어?
이제 공사로 전부 다 부수시.
하긴 모든 걸 다 보존하기에는 땅이 작아. 아, 조용히 좀 해줄래? <laughs> 아, 진짜. 오, 이런 것도 있네. 여기 아까 저녁에 보면 진짜 예쁘겠다. 블레어 주택입니다. 지금 새들이 많이 화가 나 있어요. 옆에 공사를 해서 그런지. 와, 너무 멋있다. 아, 진짜 들어가 보고 싶다. 어머.
어?
와, 나 방금 뗄 뻔했어.
바로 옆에 또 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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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지읒 될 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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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지금 코로나여서 휴관 중. 지하실 문이 있네.
여기는 약간 뭔가
지하실 살짝 열려있어. 저녁에 여기 혼자 오면 좀 무서울 듯?
한국도 있어.
우와, 약간 퓨전이네, 퓨전.
예전에 그 내가 이태리 갔을 때 거기도 입구가 되게 여러 군데 있더라고.
우와. 아, 약간 진짜 미국식이다.
집이 1층, 2층, 3층.
서양식, 서양식.
응, 맞아.
우와, 우와, 개신기해. 우와, 우와. 남의 집 훔쳐보는 팜씨. 나도, 나도, 나도.
에어컨도 있어.
아. 어머, 나 여기 지나가기 무서워. 또 똥 맞을 것 같아.
저기야.
진짜. 어디로 가야 돼? 참새 왜 이렇게 많아? 진짜 똥 싸기만 해봐라.
이들이 갈 곳이 없어서 다 이쪽으로 쫓겨왔나 봐.
아, 근데 너무 귀엽잖아. 조용히 해. 알았어, 빨리 갈게. 나 빨리 갈래. 아니, 나 빨리 갈래. <laughs> 나 똥 맞기 싫어. 와, 진짜 멋있다, 여기.
이 아파트 없었을 때.
계산성당. 여기가 이제 스윗즈 주택. 여기는 스위츠라는 분이 살았나 봐요. 근데 이 주택이 가장 유명해요. 그 이유가 보면은 아래쪽은 약간 서양식으로 돼 있는데 위에는 기와지붕을 썼죠.
오,
서양과 동양의 조화랄까?
오,
그때는 뭔가 전통적으로 보였을지 몰라도 지금 와가지고는 이게 오히려 뭔가 신선하고 그런 느낌 들지 않나요? 스테인드 글라스까지 이렇게 썼잖아요. 여기서는.
오.
이것도 안에서 보면은 되게 햇빛 딱 들어와가지고 되게 멋있었을 것 같아.
벽돌과 기와의.
아, 그리고 여기 아래 보면은 여기 아래쪽에는 이렇게 큰 돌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오.
요게 대구 읍성을 이제 철거를 하면서 거기에 있는 벽돌을 가지고 와가지고 그걸로 이제 기초를 쌓고 짜잔! 그러니까 전통과 서양의 조화라고 진짜 볼 수 있는 것이지요. 아주 훌륭하지 않나요? 알고 보면 더 재밌는 스윗즈 주택.
그런 걸 테라스라고 하나요?
저거는 이제
현관?
현관인가 봅니다. 뭐 알면서 왜 자꾸 물어보시는 거죠?
아니, 아니. 너 카메라 좋아하는구나.
대박.
와우. 아, 얘가 딱 이쪽에 있었으니까. 얘만 참 좋아하고.
안녕.
아, 안 이쁘다.
저는 지금 수성구 관광정보체험센터에 와 있습니다. 건물 입구를 몰라가지고 일단 오긴 왔는데 조용하네요. 지금 6시까지인데 지금 5시에 도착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일단 내려가 볼까? 아유, 가다가 지금 우리가 길을 잃어가지고 여기 물어봤는데 네, 엄청 친절하게 대답해 주시네요. 근데 여기가 너무 복잡하고 사람도 없고 안내가 뭔가 제대로 안 돼 있어가지고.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드디어 찾았다. 아이고, 어렵다, 어려워. 네, 네,
컵에다가 이렇게 싸서 굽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끝까지 나오게 하고 싶으면 요 끝에까지 다 그려주면 좋아요.
아, 근데 이것도 이쁘다. 이거 어렵겠지?
음.
<laughs>
매직으로는 하면 안 구워지니까 안 되고, 이거 연습만 하시고, 요거 불연 펜이거든요.
네. 아, 네.
요걸로만 그려야 돼요.
네네.
불연 종이고.
네.
근데 이걸 내가 뭐 그릴 순 없을 것 같아.
네, 일단 달통을 쓰고 이렇게 하면은 쓰고 이렇게.
어, 그러면은 보여요. 잘 보이는데.
아,
이거
이렇게.
나는 약간 이런 거 생각했는데.
나는 그럼 동그라미로 할까?
녹색 있나, 녹색? 초록. 여기 있어. 일체로
헉, 너무 잘 썼어. 많은 연습을 했지만 결국 시간이 촉박해서 고군분투하는 팡치. 6시까지인데 지금 10분 남았어.
신경 쓰면 연습하세요.
아, 네.
확인해야 돼.
너무 늦게 와가지고.
<laughs> 조금만 6시 전에 서둘러 주시면 돼요.
괜찮아요. 네. 아, 네네. 이제 거의 다 했어요.
예, 예.
<laughs> 이거 하는데 얼마나 걸려요?
지금 80도니까 173도까지. 예, 최종적으로 여기 온도가 나오거든요.
아, 170.
이쪽에 촬영해 줄까요?
네.
아.
편집해요.
네.
그래서 편집해야 되죠.
네.
저 너머에 열심히 하는 친구 뒷모습까지 찍어야 되겠네. 안에도 좀 둘러보세요.
네.
또 있으면 나와요.
네. 나 구경하고 올게. 천천히 해. 대박 피크닉 세트. 다음에 일찍 와가지고 해봐야겠다. 짱인데? 원래 인바디를 무료로 측정해주고 그 상담도 해주는데 너무 늦게 왔나? <laughs> 와.
귀여워요. 예뻐요. 귀엽고.
감사합니다.
글씨 잘 쓰시네.
우와. 글씨에 엄청 공들였어요. <laughs>
쓰기 힘들죠?
글씨가 난이도 높아.
네.
생각보다는.
너무 예쁘다.
이거 플러스 친구 하셨어요?
아니요?
2,000원 할인해드리거든요.
이거 해야겠다. 추가하면은 쿠폰 받기.
오, 와,
야! 방금 체험을 다 끝내고 이제 나왔습니다. 너무 친절하게 잘 해주셔가지고 너무 좋았는데 저희가 너무 시간 딱 맞춰가는 바람에 <laughs> 저희보다 먼저 퇴근을 하셨어요. 너무 <laughs> 죄송하게도. 죄송하네. 좀 일찍 더 왔어야 됐는데 <laughs> 생각지도 않게 갑자기 완전 저렴하게 했잖아. 이거 하나에 그러면 3,000원씩 한 거야.
대박.
짱이지. 가족들이랑 같이 오고 이렇게 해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가족들이랑 왔잖아요?
맞아요.
<laughs> 너무 재밌고 즐겁고 친절한 경험이었습니다. 대구 사람들 중에 제일 친절하신 분 같아.
어, 맞아, 맞아. 펜을 몽땅 주셨어, 펜을.
<laughs>
이렇게 다 나눠드리고 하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펜을 무작위로 챙겨주신. 언니 펜 줄 때 진짜 알아봤다.
몽땅 주셨어, 유튜브.
<laughs> 너무 좋아.